도미 얼마예요?
네, 18,000원입니다. 18,000원.
비싸다.
아, 무슨 말씀하세요?
싱싱해요?
아, 그럼요.
언제 들어왔어요?
새벽에 올라왔습니다. 새벽에.
아, 그래요? 아저씨 그러면 도미찜 할 거니까 손질해 주세요.
도미찜?
아저씨 요 큰 걸로.
당신 맘대로 해.
네.
도미 주세요. 싱싱한 걸로.
예, 잠시만요. 사모님, 여기 도미손질 다 됐습니다. 예.
어머, 안녕하세요.
어머나, 안녕하세요. 도미 사러 오셨어요?
네.
저도인데.
네.
애 아빠가 도미찜을 무척 좋아하거든요.
저도 도미찜 한번 해보려고요. 와인이랑 마시려고.
애기 아빠랑요?
두 마리 손질해 주세요.
아, 뭐하러 한꺼번에 두 마리나요? 비싼데.
네?
아니, <laughs> 양이 좀 많잖아요, 도미찜은. 손님 오시나? 진짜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릴까 했어요.
왜요?
말이 그렇지 아무리 회사차라도 너무 고마워서요.
별 말씀을요.
진짜 진짜 요즘 세상에 어디 그래요? 얘기 들어보니까 뒤에서 살짝 부딪혔는데도 목이 아프네, 어깨가 아프네. 일부러 한 달씩 병원에 입원해 있고 그러는 사람들도 간혹 있다던데.
전화 온 것 같은데요.
아, 네. 남편. 어, 여보! 퇴근했어? 왜, 무슨 일인데? 아, 그래. 할 수 없지 뭐. 에이, 10분만 먼저 얘기해주지. 도미 벌써 다 손질해놔서 놓고 갈 수도 없는데. 내일 먹을 거면 내일 사러 왔지, 비싼데. 아무튼 알았어, 여보. 저녁 챙겨 먹고 일해? 네, 알았어요. 야근이라네요.
와인 한 잔 할래요?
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어서 오세요.
이민우라고 합니다.
아유, 누굴 찾아오셨습니까?
예, 저 김은주 선생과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김 선생이 오늘 아파서 결근을 했다기에 걱정돼서 찾아왔습니다.
아니 뭐 저렇게 비싼 과일을 사왔어요.
아닙니다. 약사입니다.
아유, 앉아요, 앉아.
예.
<laughs> 응, 앉아요, 어서.
예.
네.
아이고, 찻잔도 변변치 않고 괜히 창피하네.
우리 은주랑 같은 병원에서 근무한다고요?
예.
차 들어요.
예.
아이고, 은주 내려오라 그래야겠다.
아닙니다, 어머니. 먼저 어르신들께 드릴 말씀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은주 씨 보고 가겠습니다.
그럽시다 그럼.
예, 그래요, 그럼.
무슨 말씀부터 드려야 할지 실은 태영이 친구 됩니다. 세종 아빠요.
그랬구려. 아유, 괜히 온 게 아니군, 사부인이.
네?
아니, 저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싶은 얘기 해요.
예.
보람아, 엄마야. 학원 갔다 왔어?
응. 근데 엄마, 나 지연이네 집에서 좀 놀다 가면 안 돼? 지연이네 엄마가 같이 찜질방도 가자고 하시는데.
그럼 저녁은?
태영이하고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고 의대 동창이고 같은 병원 근무했습니다.
지금 그 병원이 그쪽 집 병원이라고 하던데.
네.
아, 그랬군요.
은주 씨가 제 얘기를 했나요?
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아까 얘기했듯이 세종의 할머니가 다녀가셨어요.
말씀 낮추십시오.
뭐 그럴만 하면 그러지요. 오셔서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고 가셨는데 은주를 통해서 들은 얘기로는 세종 아빠 친구 되는 이가 신경 써서 잘 대해준다고, 그 일로 세종 할머니가 오해가 좀 있으신 것 같다고 그러면서 간단히 들었어요.
예.
우리 은주랑 사귀는 사이인가? 궁금해서요.
제가 은주 씨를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아프다고 여기까지 왔겠지.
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
예. 저도 그렇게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와, 으리으리하다.
이쪽으로 오세요.
좋다. 식구가 몇이세요?
혼자 살아요.
네.
차후에 어르신들께 결혼 허락 받으러 오는 게 도리겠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평범한 상황은 아니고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어르신들 찾아뵌 이유는 힘들어하는 은주 씨 마음에 확신을 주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크고 또 어르신들께서도 저나 은주 씨를
이 선생님,
응원해 주셨으면 그래서 왔습니다.
무슨 일이에요 이게?
많이 아프다면서요?
일어나세요. 저하고 얘기해요.
은주 앉아라.
죄송해요, 아버지.
네가 뭐가 죄송해?
진지하게 너하고 교제하고 싶다 그러는구나.
미안해요. 나 때문에 많이 아픈 거죠? 어제 내가 너무 미안했어요.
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왜 이래요? 일어나요. 나가서 나하고 얘기해요.
아버님, 그리고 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이 선생님.
얘기해봐요.
세종이는 은주 씨 아이기도 하지만 저한테는 친구가 남긴 아들이기도 합니다. 걱정되시겠지만 은주 씨 좋아하는 마음에 세종이를 제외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아유, 그건 고맙긴 하지만.
엄마.
젊은 사람이 생각이 아주 단단하구만.
쉽게 큰 소리는 못 치겠지만 어떻게 해서든 저희 어머님이 은주 씨를 사랑해 주실 수 있도록
아, 쉽게 써디?
어르신들 마음 좀 편하시라고 드리는 말씀인데요. 저 결혼 한번 실패했습니다.
그래요?
애기는 없고?
예. 가끔 놀러와도 되겠습니까, 아버님?
아, 나야 뭐.
들어가요. 네.
신기하다. 호텔 같은 데 사시네요.
장본거 생선도 있고 냉장고에 넣어두셔야죠.
아, 맞다. 여기서 혼자 사세요?
네.
가족들은요?
예. 이리 주세요.
배고프세요? 아이들은 미국에 있어요.
조기 유학 보내셨어요? 돈 많이 들죠?
유학이 아니고 거기서 살다 저만 왔어요.
네? 아, 예. 아, 왜요?
귀여우셔서.
아, 예. 제가 좀...
제가 요리를 잘 못해요. 인터넷에서 도미찜 레시피 좀 빼올게요.
레시피 필요 없어요. 제가 도미찜은 좀 하거든요.
가르쳐주세요, 그럼.
근데 이런 데는 얼마나 해요? 하루하루 돈을 내는 건가요?
어떻게 지나는가요?
많이 아파 보여요. 비를 너무 맞았죠?
제가 이 선생님을 잘 모르고 있었나 봐요. 한 가지도 익숙한 모습이 없네요.
나도 내가 이런 줄 몰랐는데요, 뭘.
웃음이 나오세요?
동생하고 안 그래도 얘기했어요. 의사들이랍시고 뻣뻣한 얘기긴 한데 사랑에 빠지면 화학작용 때문에 열정을 걷잡을 수 없게 된다고요.
저한테 믿음을 주기 위해 일부러 저희 부모님을 만나러 오셨다면서요.
날 믿어달라는 게 아니라 은주 씨 마음에 확신을 빨리 가졌으면 해서요. 뭐 그보다 물론 은주 씨가 아프다니까 얼굴이라도 봐야지 안 되겠더라고요. 저라도 꺼있고. 화났어요?
많이 났어요.
미워요, 내가?
왜 자꾸 웃어요?
은주 씨 보고 있으니까 자꾸 행복해서 웃음이 새요. 바보처럼. 진짜 밥 안 먹을래요?
소금, 후추, 생강즙을 뿌리고 찜통에 쪄낸 뒤에 후라이팬에 굽고 고명을 올리는 집이 있대요. 근데요, 전 밀가루까지 묻혀서 기름에 튀기거나 지진 뒤에 당근, 오이, 버섯, 달걀 넣고 끓인 국물을 부어요.
김 이사님, 사장님 새로 오시고 좀 예민해지신 것 같아요. 그 처리하고 나면 별일도 아닌 거 그냥 버럭버럭 화내시면서 다들 들어오라고. 퇴근하다 다들 불려 들어왔잖아요.
어, 여보. 나 좀 늦을 것 같아서.
저녁은 먹고 일하는 거예요? 몇 시쯤 오는데? 알았어요. 걱정 마요. 보람이 친구랑 친구 엄마랑 찜질방 갔고 나는 여보?
가슴아 울지 마.